2025년 7월 20일이다. 6월 19일인가 정청래 씨가 당대표가 된다고 하면서 미리 축하했었다. 박찬대 씨가 어려운 이야기를 자세히 적고 싶었으나 적지 않았다. 댓글이 모두 다 박찬대 씨 편이었다. 그래서 그 뒤에 조금 적었다. 유시민 씨를 언급하며 앞으로는 민주당 이상한 골수 지지자들이 상대를 마음 아프게 하는 것이 없어져야 한다고. 유시민의 정치평론을 못하게 하고 박은정의 입바른 소리를 막고 오히려 민주당을 어렵게 한다고 했다. 우리 민주주의 시민은 한 배를 탔고 같이 죽고 같이 산다고 그러면 절대 안 된다고 했다. 박찬대 씨가 대표가 안 되는 이유가 부분적이지만 골수 팬들의 탓이기도 하다. 그래서 그러지 말라고 했다. 2년 전부터 이야기했다. 이재명 씨는 대통령이 된다고 하지만 주위 개혁을 하는 세력이 약하다고. 환경이 어렵다고 그런 환경일지라도 이재명 대통령이 목숨 걸고 개혁해달라고 그게 오히려 모두가 살 길이라고. 몇 달 전에는 이재명 대통령을 그냥 놓을까 했다. 왜냐면 본인이 잘하는 것도 있고 해서. 검찰 인사나 장관 인사 등 돌아가는 것을 보고 아, 안 되겠다 생각하고 정성을 다해 기도하고 돕기로 했다. 그리고 이재명에 대한 비판은 하지 않기로 했다. 무작정 돕기로 했다. 지금 현실에서는 이보다 더 좋은 인재는 없으니까. 나는 미래를 보는 것은 쉽다. 미래를 바꾸는 것은 조금 어렵지만 비틀 수는 있다. 윤석열 김건희 무리들은 지들이 조금 비틀어봤자다. 그냥 끝이다. 내가 그놈들이 취임하자 조금은 지켜보았고 전북 부안 잼버리 행사 때 그놈들의 끝을 직감했고 그때 확실히 보았다. 지금 아무리 몸부림쳐도 신의 손바닥 아니다. 1년도 더 되었나 민희진을 위해 한번 기도해준다고 올린 적이 있다. 방시혁이 힘을 썼는지 댓글들이 너무 이상해서 그냥 그 부분을 내렸다. 영상 자체를 삭제했다. 댓글이 피곤해서. 그런다고 내가 기도한 운명을 바꾸지 못한다고 말해주고 싶었지만 참았다. 요즘 뉴스를 보니 민희진이 1심에서 승소하고 방시혁은 주가 조작으로 조사를 받고 있다고 했다. 신의 기도를 당신들의 잔재주로 이길 수는 없다. 이재명 대통령께 부탁합니다. 개혁을 조금씩 해도 되고 급하게 해도 되니 나도 기도해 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 하시라고. 종교도 기독교 원로라는 카르텔도 언론도 사법부도 검찰도 걱정 마시고 다 바르게 개혁하시라고. 주위에서 반대하면 할수록 나도 더 많이 기도해드릴게요. 요즘은 계약이 너무 없어 걱정을 했더니 어제는 3건이 나온다고 가르쳐주더니 오늘은 한 건이 나온다고 한다. 일찍 문 닫고 영화나 볼까 하다가 오늘은 커피 마시면서 한 건 한 후에 결정해야 할 것 같다. 힘들지만 이 나라를 위해 오늘도 정성을 다해 기도한다.